건강에 좋은 시금치와 두부. 그런데 이 두 가지를 같이 먹으면 신장결석이 생길 수도 있다는 사실, 믿기 어렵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루머가 아닙니다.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시금치는 비타민과 철분이 풍부한 건강식입니다. 두부도 단백질과 칼슘으로 가득한 고단백 식품이죠. 그런데 문제는 바로 시금치의 풍부한 수산, 즉 옥살산입니다. 이 수산이 두부 속 칼슘과 만나면 수산칼슘이라는 성분이 생성되는데, 이 성분은 몸에 잘 녹지 않아 신장의 결석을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신장 결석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수산칼슘에서 비롯된다고 알려져 있고, 하루 수산 섭취가 이백 밀리그램만 넘어도 결석 위험이 증가합니다. 참고로 시금치 백 그램은 수산 약 구백칠십 밀리그램을 함유하고 있어 두부와 함께 섭취하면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금치는 반드시 데쳐서 섭취하세요. 데치기만 해도 수산 함량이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두부와는 자주 함께 먹지 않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건강한 음식도 궁합이 맞지 않으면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먹는 조합을 꼭 알고 드세요. 지금 구독하시면 놓치기 쉬운 건강 팁을 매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